그렇죠. 확 빠져봐. 그렇지요. 형, 얼마나 좋아. 완전 휴고네, 휴고. 그렇지. 그렇지. 형, 남의 끄고 쭉 빠져봐. 쭉 빠져봐. 그렇지. 거봐. 그렇지. 자. 나이스. 이제 뭐 자유자재로 하시네. 아유, 또 욕심 부린다. 지나가라니까. 형, 그렇게 세게 칠 필요도 하나도 없어.
세게 치지 마.
자, 지나가. 거봐요. 형, 이게 더 안전하고 세다고. 아유, 형, 다리가 안 들어왔으니까 공간이 없지. 그렇지. 그냥 확 이거라고. 그렇지. 백 점. 그렇죠. 이게 둘이야. 이게 완벽한 거지. 들어갔다고 좋은 게 아니라 힘을 뺐는가 다리를 했는가 이게 핵심이야. 하체, 근데 하체를 눌러놔야, 하체를 눌러놔야 공이 지나갈 수 있으니까 모든 걸 중심 뭐다? 첫 번째는 하체다. 알아. 그렇지. 그렇지. 그냥 확 이거라고 형.